오늘은 Get Ready With Me The History of Who 로얄 레지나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저와 같이 수부지이신 분들은 기초 케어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The History of Who, 와, 진짜 좋더라고요. 피부에 닿자마자 너무나도 촉촉해요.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게 트리트먼트. 와, 근데 이마 한 번 지나갔을 뿐인데 이거 광 너무 좋다. 저는 또 광 나는 거 좋아하거든요. 서른이 조금 넘다 보면요, 광을 포기를 못해요. 이렇게 발라줄게요. 발림성이 너무나 좋고요. 촉촉하게 스며드는데, 내가 만약에 이 세 가지를 다 사기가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트리트먼트로 들어오세요. 트리트먼트가 진정 효과가 십구 퍼센트, 심지어 얼굴에 딱 닿았을 때 제가 시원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마이너스 삼 도 피부의 온도를 떨어뜨려 주기 때문에 지금 더워질 일만 남았죠. 이럴 때 피부 온도 올라가면서 유분 폭발해요, 뭐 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도 적극적으로 추천. 근데 이게 진정 효과만 있냐? 항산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진정도 원하시면서 항산화에도 도움받아보고 싶고 수분, 장벽, 난 이 모든 것에 대해서 밸런스 있게 좀 도움받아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이번 계절은요 로얄 레지나를 선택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트리트먼트를 발랐잖아요. 이 트리트먼트가 어떻게 보면 부스터의 역할을 해줘요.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그 다음 단계의 세럼이 잘 스며들 수 있게끔 가이드라인을 형성을 해주거든요. 톡톡톡 하고 흡수를 조금 시켜주고요. 그리고 나서 세럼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럼도 좋은 게 리필이 가능해요. 이거 리필만 돼도 육십팔 퍼센트 플라스틱 절감 효과가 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도 좋잖아요. 리필 용기 사면 싸니까, 저렴하니까 저렴하게 구매도 하면서 환경까지도 생각을 해볼 수 있으니까 너무 잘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것 또한 드롭의 형태여서 바르기도 쉽습니다. 이렇게 필요한 부분을 이렇게 쭉쭉 짜서 그냥 흡수시켜주면 끝. 향이 되게 플로럴 향이 나는데 부담스럽지 않아요. 저는 오히려 기분 좋고 아침에 저녁에 발랐을 때도 그냥 기분이 환기가 되는 좀 더 포근한 느낌의, 내가 꽃밭에 살짝 왔다 가는 느낌으로 기분 좋게 발라보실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목까지 저는 바릅니다. 목까지 발라야지 또 나중에 나이 들어가지고 목 보고 나의 나이를 가늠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부터 꼼꼼하게 발라주고 있습니다. 어때요?
세럼 단계만 해도 진짜 촉촉해진 게 화면상으로도 느껴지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림 발라보도록 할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또 크림이 좋았던 게, 아, 이것도 왜 이것만 꺼내지게 되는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크림도 리필이 돼요. 근데 심지어 무려 크림은요, 팔십오 퍼센트의 플라스틱 절감 효과가 있다라고 해요. 또 엘지 생활건강에서 만들어진 거잖아요. 더 히스토리 오브 후가 그 브랜드로서도 가치가 있지만 그 브랜드의 또 회사로, 대기업으로 들어가자면 엘지 생활건강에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대기업에서 전 이런 발빠른 행보, 환경을 생각하는 이 느낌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다만 이게 베젤인데, <laughs> 베젤인데 어, 한 번 이렇게 빼고 나면은 저는 고정이 좀 음, 어렵더라고요. 제가 똥손입니다. 어, 이제 됐어요. 확실하게, 확실하게 리필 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리필 된다라는 거 확실히 보여드렸고, 크림 제형감도 보여드릴게요. 크림 제형감 보시면은 살짝 점도가 있어서 어, 꾸덕하게 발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도 있는데 아니요. 저 깜짝 놀란 게 되게 텍스처가 실키하게 벨벳 느낌으로 마무리가 돼요. 그래서 좀 뽀송해서 진짜 날 더워지는 계절에 부담 없이 바르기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약간 방어막을 씌워준다라는 느낌으로 대충 제가 원래 피부에 바르듯이 발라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만 해도요, 피부 윤기 어, 너무나도 예쁘게 잘 나고요. 그리고 피부의 텐션감 자체가 좋아집니다. 제가 지금 오 일째 바르고 있거든요. 근데 피부 선이 조금 정돈된 것 같은 느낌? 얼굴 선이 조금 정돈된 것 같은 느낌이 느껴져요. 피부의 생기와 동시에 얼굴선 정리되면서 촉촉하게 속은 느껴지는데 또 겉은 뽀송해요. 그래서 크림까지도 저는 텍스처 너무나도 마음에 들고 향까지도 플로럴 향으로 굉장히 기분 좋았다 라는 말씀드리고 바로 화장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선크림 무조건 발라요. 지금 보셔도 이렇게 막 기미가 자글자글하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아시죠? 응? 애기 낳고 나면은 장난 아니게 올라와요. 이러면은 우리 엄마들 또 속상할 수밖에 없는데 그럴 때도 또 요렇게 요렇게 쏙쏙 선크림을 발라주고요. 대충 바르는 거 아니에요. 굉장히 꼼꼼하게 얇게 펴바르고 있는 겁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선크림을 다 바르고 나서 얇게 펴발랐다면은 무조건 전 두드려줘요. 조금 더 잘 흡수가 될 수 있게끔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두드려줘요. 저는 사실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 참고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아, 저렇게 바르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잘 발렸는지 또 확인을 해보고요. 와, 근데 진짜 아까 기초 케어를 탄탄하게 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얹은 선크림까지도 너무 예쁘게 잘 스며들었거든요. 역시 대기업이다. 음, 정말 너무 마음에 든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위에 또 화장을 얹어보도록 할 텐데, 제가 요즘 빠진 게 있어요. 살짝 뽀용한 메이크업이거든요. 서른셋이죠, 제가. 요즘식 나이로 했을 때는 서른한 살? 음, 그래서 너무나도 사실 그 나이가 마음에 들기는 하는데, 그래도 서른셋! 이거는 제가 생각하는 나이인 것 같아요. 자, 어, 뽀용한 메이크업이 유행인데 저도 그 젊은이들을 따라가기 위해서 조금 젊어지고 싶어서 서른 중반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제 피부톤보다 한층 더 up된 느낌으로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약간 가부키처럼 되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한번 골고루 펴발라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이렇게 시간이 없어서 빠르게 코 사이사이도, 이게 지금 <clears throat> 피카소의 파운데이션 브러쉬예요. 번호로는 일육삼인데 저는 이게 뭐가 좋냐면, 우리 왜 그걸 뭐라 하죠? 얇게 이렇게 얼굴에 펴바를 수 있는 거, 그 철제로 된 거 있잖아요. 그런 역할도 은근하면서 골고루 균일하게 펴서 바를 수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자, 그리고 톡톡톡톡톡 해서 완전히 피부에 안착할 수 있게끔 쳐줍니다. 왜냐면 들뜬 듯이 화장이 되면은 또 불편하기 때문에 부담스러워요. 사람들 만날 때마다 내 화장이 뜬 게 눈에 띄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무조건 저는 이 브러쉬를 얇게 모든 것을 다 펴발라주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톡톡톡톡 해서 밀착이 되도록 도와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얇은 피부 화장은 끝. 이렇게 피부가 약간 조금 가부키 같았는데 또 균일하게 바르고 밀착을 시키다 보니까 엄청 가부키 같지는 않죠. 네, 이렇게 하면은 또 손하고의 얼굴 톤 차이는 꽤 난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고, 눈썹 그릴게요. 눈썹 진짜 중요하죠. 저 눈썹도 좀 빠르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며칠 전에 방송이 있어서 메이크업 샵을 다녀와서 눈썹 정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냥 채워보도록 할게요. 저는 살짝 눈썹이 좀 밍숭맹숭하게 들쑥날쑥하게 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에 중간 부분을 잘 채워주는 게 중요해요. 제가 쓰는 이 눈썹 <laughs> 컬러가 궁금하신 분들은 없으시겠지만 그래도 알려드리자면은 Pencil and Brush Eyebrow Dark Brown입니다. 이거는요, 다이소에서 한 이삼천 원 주고 샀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이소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다이소에서 좀 많이 사는 편입니다. 색조 화장이 되게 잘 나오는 거 알고 계세요? 제가 조금씩 다이소 썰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대충 이렇게 눈썹까지 완성했어요. 뽀용한 메이크업이 유행인데 또 뽀용하게 하려면 요즘식대로 핑크톤으로 조금 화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아, 너무 가성비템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알리에서 구매를 했었어요. 그래서 알리에서 구매를 하고 잘 안 쓰고 있었어요. 너무 컬러가 붉어가지고 잘 안 쓰고 있다가 요즘 또 뽀용한 메이크업 할 때 음영 주기가 너무 좋아서 다시 꺼냈거든요. 물론 유통기한은 한참 지났을 건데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계속 쓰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것 또한 다이소템. 근데 이거 원래 볼터치예요. 원래 블러셔인데 그냥 저는 눈에다가 얹기 무난해가지고 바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좀 눈에 얹었을 때 부담스럽지 않은 핑크톤, 베이직한 그런 배경 컬러를 찾고 계신다면은 저는 다이소의 이 블러셔도 추천드립니다. 부담스럽지 않죠? 자, 이렇게 살짝 베이스를 깔아주고요. 여기에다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피치로 중간에다가 음영을 좀 주는 편이거든요. 음영 한번 줘볼게요. 이것만 해도 조금 달라지죠. 살짝 붉은 톤도 있고요. 그리고 나서 중간중간에다가 포인트로 조금 음영을 줘야 하는데 계속 계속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요런 마룬? 뭐 스칼렛? 요런 느낌으로 해서 좀 음영을 잘 주는 편입니다. 밑트임도 해주고요. 그리고 아이라인을 그리기 전에 가이드라인도 그려줘요. 그냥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꼬막눈이라 살짝 바깥쪽으로 트이는 듯한 라인을 설정을 해주거든요. 눈이 좀 시원하게 생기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를 못하네요. 그래서 여기까지도. 그럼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또 설정이 됐어요. 근데 좀 너무 진하고 부담스럽잖아요. 이런 데에는 또 아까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피카소 일육삼으로 좀 이렇게 정리를 해줘요. 근데 이게 여러모로 세심하게 표현을 하는데도 좋아가지고 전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진짜 곰손이거든요. 그리고 또 막 세심하지 못해서 잘 비껴나가기까지 하는데 그럴 때 뭔가 또 전문가처럼 화장을 했다라는 것처럼 느끼게끔 할 수 있는 이런 아이템들이 있어서 너무나도 잘 쓰고 있다. 그래서 고객님들, 아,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거 한번 꼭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애교살을 만들어줘야 해요. 애교살은 이런 카키라고 되어져 있는데 사실 이거 베이지 컬러가 카키는 아니고 거의 피부 스킨톤에 가깝습니다. 그냥 이걸로 좀 한층 더 밝게 해준다라는 생각으로 얹어볼게요. 이렇게 얹으면은 또 피부가 환해지죠. 여기에다가 제가 요즘 빠져있는 거는 토니모리의 또 아이 글리터예요. 그래서 이 아이 글리터가 눈을 좀 통통하게 보이는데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래 이거까지도 쓱 발라주고 아이라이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섀도우로만 가이드라인을 그려놓은 거고요. 좀 진하게 그리긴 했어요. 제가 똥손이어서 가이드라인을 안 그려놓으면 망해요. 이렇게 아이라이너까지 또 한 번 더 완벽하게 그렸고요. 또 한 번 더 세심한 터치로 살짝 날렵하게 끝을 표현을 해볼게요. 저는 이거 없으면 못 살아요. 어, 이거는 진짜 너무 잘 샀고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이 브러쉬는 꼭 사세요. 살짝 짝짝이가 돼가지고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이라이너 끝! 어때요? 눈이 조금 더 <laughs> 커 보이고 또렷해 보이죠? 저는 이 <laughs> 아이라이너도 그러고 보니까 다이소템이에요. 다이소. 이거 삼천 원이면 사는데 이것도 거의 다섯 통째? 한 몇 년째 쓰고 있어요. 몇 년째. 그래서 한 열 통까지도 썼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꼭 사보세요. 실제로 제가 유튜브로 메이크업 유튜브 보니까 진짜 많이들 쓰고 계시더라고요. 이건 진짜 좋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또 다이소템 나옵니다. 저는 어, 꼬막눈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꼬막눈을 조금 더 크게 보이게끔 해주는 다이소템 이름도 트윙클 팝 아이 드로잉 젤 펜슬 라이너 사 번 리얼 베이지 쓰고 있고 끝에 여기 꼬막눈 여기를 틔워줄 거예요. 한번 틔워볼게요. 되게 자연스럽게 틔워지거든요. 나의 눈은 저기 끝에 있는 것처럼 굉장히 넓은 것처럼 착시 효과를 줄 겁니다. 이게 왜 너무 하얘가지고 누가 봐도 그림 그려놓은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아니어서 좋아요. 멀리서 봤을 때는 너무나도 자연스럽다. <laughs> 가까이서 봐도 솔직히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이거는 똑같은 트윙클 팝 아이 드로잉 젤 펜슬 라이너 언더 베이지인데 아래에다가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너무 과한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저에게는 일육팔 브러쉬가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과해도 조금 이따가 다 수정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이걸 그리고 나니까 언더에 되게 다크가 심해 보이잖아요. 이 언더에 다크를 가려주는 건 브이디엘만한 게 없어요. 브이디엘 익스퍼트 컬러 언더 아이 프라이머. 이거 salmon 컬러거든요. 자, 연어 컬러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조금 전에 진짜 그 darkening 심했던 다크서클을 지우개로 지우는 것처럼 지워보도록 할게요.
어때요? 다크서클 커버 진짜 좋죠? 그래서 저는 진짜 이걸 맹신하게 됐어요. 다크서클 커버에는 브이디엘만한 게 없다라는 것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요, 볼터치 꼭 필수인 것 같아요. 저 한번 봐주시겠어요? 생기가 없어 보이죠? 눈은 또렷해졌는데 이럴 때 볼터치. 저는 또 요즘 뽀용한 메이크업 계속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핑크빛 톤으로 하는데 이거는 삐아 Ready to Wear Downy Cheek. 그래서 이렇게 생기 있게 탁탁탁탁탁 꾸며줍니다. 전체적으로 전 피부가 좀 화사해 보였으면 좋겠어서 막 다 해요. 얼굴에 그냥 다 바른다. 피부가 너무 칙칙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탁탁탁탁탁 톡톡톡톡톡톡 해주면 아까보다는 조금 더 생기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또 여기에다가 이거 사실 어, 글린트의 립스틱이에요. 근데 저는 이걸 요즘 볼터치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글린트가 반짝이 맛집이잖아요. 안에 글리터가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이라이터 느낌까지도 함께 하더라고요. 좀 더 생기 있고 살짝 조금 더 톤 붉게 해가지고 뽀용한 메이크업을 완성을 하고요. 입술은 이것도 다이소템 여기로 해서 <laughs> 라이너가 제가 진짜 거의 중학교 때 별명이 구룩이에요. 구룩이. 구룩법이라고 다들 아실 텐데 테두리를 그려놓고 색칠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 이 선 라인이 진해가지고 친구들이 구룩이라고 불렀었어요. 이거를 다이소의 템으로 또 컬러를 낮춰줍니다. Warm Salmon. 저는 개인적으로 salmon하고 잘 맞네요. 요렇게 죽여만 줘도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입술이 됩니다. 저는 뭐 오버립도 필요 없어요. 이것만 색깔만 죽여주면은 오케이, 만사 오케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그냥 생기만 부여를 해주고 마지막으로 속눈썹. 속눈썹은 욕심내야죠. 속눈썹은 이렇게 올려주고 그리고 바로 마스카라. 전 아래에도 이렇게, 그리고 꼬막눈은 뒤에 트임과 아래 트임이 되게 중요해요. 이렇게 해주고 불면봉도 해줍니다. 불면봉. 그리고 눈썹 마스카라. 이건 유명해요. 키스미코 다들 아시죠? 그리고 이렇게 톤을 맞춰주면 끝! 거의 끝났거든요. 근데 여기에 뭔가를 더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런 아멜리의 블러셔인가요? 이것도 아멜리로 쉐딩을 해줍니다. 아멜리로. 이것도 마카롱 그레이라는 컬러인데 되게 자연스럽거든요. 쉐딩 한번 해줄게요. 콧구멍 좀 얇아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코끝, 그리고 제가 중안부가 긴 편이라 이렇게 코끝 좀 짧게 만들어주면은 이렇게 중간에 이것도 중안부가 짧아 보이게끔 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하면 또 티가 나가지고 이 정도로 살짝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요즘 유행하는 거, 이거 유행한 지 꽤 됐을 수도 있어요. 진주알 코에 하나 박아주더라고요. 자, 제가 쓰는 거 글린트예요. 글린트 바비 비디보브 듀이문. 예쁘다. 예뻐졌다. 그쵸? 이렇게 해서 맞춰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머리까지도 하고 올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머리까지 다 완성을 했고요. Get Ready With Me를 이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머리가 되게 잘 된 것 같아서 기분이 되게 좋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화장도 너무나도 잘 먹었어요. 기초 케어를 잘 하다 보니까 이렇게 속에서부터 윤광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런 자연스러운 윤광, 더 히스토리 오브 후 로얄 레지나로 함께 하시면 완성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